아, 아, 아.
아, 아, 아. 그건 단점이 아닌가요?
그렇죠. 제가 아까 설명드린 단점이라고 설명드렸는데. <laughs>
릴렉스하고 해야 돼.
아.
천천히 해봐, 천천히.
자,
천천히.
아니, 나 오늘 뭐 말 천천히 한다고 뭐라 그러더니.
얘 너무 빠르고, 닌 또 너무 느리고. <laughs> 안녕하세요. 최강보험 최프로.
강프로?
봉프로입니다.
자, 오늘은 저희 이 정말 많이들 가입하시는 이 간병인보험 정말 뭐 필요한 것도 알겠고 주위에서 많이들 가입하시고 정말 잘 쓰고 계신 분들도 많은데 이 간병인보험 가입하고 싶으신데 금액적으로 부담스러워서 분명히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 최강보험이 준비했습니다. 최소보험료 삼만 원도 이만 원도 아닌 만 원대로 정말 꼭 필요한 특약만 넣어서 한번 준비하고 왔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오늘 요거를 소개해 드릴 거고, 그리고 그거에 앞서 저희 이 간병인 보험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요걸 또 간단하게 저희 봉프로님께서 설명을 한번 해주시겠습니다.
자, 간병인 보험에서 지금 최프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간병인 보험의 특약은 종류가 보험사마다 거의 이제 비슷하긴 한데 큰 특약으로 봤을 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그게 뭐 간병인 지원, 그다음에 간병인 사용일당.
사용 일단.
지원일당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면, 간병인 지원일당은 가입하신 분들이 보험사에다가 전화를 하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보험회사에서 내가 이제 간병인이 필요하면 그 사십팔 시간 안에 간병인을 보내주는 게 이게 최대 장점이긴 한데, 어떻게 보면 이게 또 단점이 될 수 있는 게 이틀 동안 늦게 보내줄 수도 있어요. 사십팔 시간 안에 보내주는 거기 때문에.
그렇죠. 미리 전화해야 되니까.
예, 그러니까 요게 어떻게 보면 뭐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는데, 여기서 조금 더 장점을 얘기한다 그러면 오신 분이 금액이 상관이 없어요. 예를 들어 뭐 우리가 보통 여덟 시간 기준으로 쳤었을 때 한 십만 원, 뭐 십오만 원 이렇게 친다 그러면 삼십만 원이 나와도 보험사에서 지원해 주기 때문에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걱정 없이 쓰실 수 있다라는 거.
네.
근데 이제 여기서 더 장점보다 저희들이 사용일당을 추천하는 이유가 단점이 일단 갱신형 상품밖에 가입이 안 된다는 거. 그리고 최대 십 년까지 밖에 예, 가입이 안 돼.
예.
요게 최고 이제 지원일당의 단점이고, 사용일당에 비해서 보험료가 조금 높다라는 거. 반대로 간병인 사용일당은 본인이 가입한 금액을 정액으로 지급한다는 거, 이게 장점이 될 수 있고, 그 다음 두 번째가 갱신, 비갱신형 선택해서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요게 최대 장점이라고 저희는 생각해요. 보험료 역시 지원보다 사용일당이 이제 사십 대, 오십 대 기준으로는 금액 차이가 그렇게 나진 않는데 육십 대, 칠십 대가 넘어가시면 금액 차이 꽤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지원은 계속 보험료를 납입하셔야 된다라는 거, 갱신형밖에 없으니까. 사용일당은 비갱신형도 가입이 가능하다라는 거, 요게 아마 제일 큰 차이가 아닐까 싶긴 해요. 최프로님이 얘기한 것처럼 저희가 오늘 준비한 건 정말 이제 육십 대, 칠십 대 분 기준으로 쳤었을 때 보험료 부담되시는 분들 진짜 최적의, 진짜 뭐 삼만 원도 이만 원도 만 원대로 정말 준비하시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우리 강프로님이 오늘 준비하신 내용 한번.
아까 최프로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네. 보험료에 부담이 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계를 한번 짜봤거든요. 그 남성 만 칠십 세, 현재 또 유병자이시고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이시고요.
네.
뭐 오 년 내 뭐 수술이나 입원 이력은 없으시고, 그리고 현재 직업은 이제 사무직으로 네, 상해 일 급으로 설계를 하였습니다.
네.
이제 저희가 이제 간병인 보험을 추천드릴 때 보통 이제 요일에 열 가지 특약을 하거든요. 이십 년 나 구십 세 만기로 음. 하였을 때 보험료는 이만 오천육백사십칠 원 정도가 됩니다. 하지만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건 바로 이 상품입니다. 보험료를 보시면 만 칠천육백십 원입니다.
어우.
만 원대에 보험을 가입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 특약을 보시면 이제 총 여섯 가지가 있거든요. 간병인 사용 일당만 있습니다. 일반 병원과 이제 요양병원인데요. 일반 병원은 이제 십오만 원, 요양병원은 이제 오만 원으로 설계를 하였고요. 저희 이제 빠진 게 있습니다. 바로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인데요. 음. 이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가 저 앞전에 한번 살펴보시면 이제 칠만 원 이제 들어가 있거든요.
네네.
제 생각에 지금 보험료를 낮추실 목적이라면 저는 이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보장을 빼시는 걸 추천합니다. 왜냐하면은 어차피 병원에 가시게 되면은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아니면 간병인을 쓰시게 되거든요.
그쵸?
그런데 제 의견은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쓰지 마시고 그냥 간병인 불러서 쓰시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
간병인 써라. 음. 그리고 간호간병 자체도 안 되는 병원도 많잖아요.
모든 병원이 다 되는 건 아니거든요.
네네.
이제 지금 이제 차차 좀 늘리고 있다고는 하는데 안 되는 병원도 있고, 만약에 병실이 꽉 차게 되면은 사용하고 싶어도 사용을 못
아,
그렇죠, 맞죠.
하니까 어차피 두 가지 중에 하나의 옵션을 선택하셔야 되는데, 이렇게 만 칠천 원에 가입하시면 정말 저렴하거든요.
맞아요.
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강프로님의 말씀은 이거잖아요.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가지 말고 그냥 일반 병동으로 가라.
네.
일반 병동 가서 간병인 불러서 쓰란 얘기잖아요.
그렇죠.
아니 그러니까 저도 이 말에 조금 공감이 가는 게 뭐냐면 일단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는 없는 병원들도 많이 있어요.
음.
그리고 그 서비스 이용하려 그러면 그 있는 병원을 찾아가셔야 되고 그 조건들이 맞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경우들이 간혹 있기 때문에 어, 요거 빼셔도 저도 크게 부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추천드리는 안 중에 하나죠.
네, 맞아요.
최프로님 생각은?
근데 저는 저희 아버지 건 넣었습니다. <laughs>
그러니까 요거를 저희가 오늘 강프로님이 설명해 주시는 이유 중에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만 원대를 넣을 수 있으면 정말 좋긴 하겠죠.
아, 그렇죠.
보험료적인 부담 되시는 분들은 근데 간병인이 필요한 것 같아. 그런 분들 위해서 저희가 오늘
맞습니다, 맞습니다.
네네.
요게 만약에 추천을 해서 드리는 설명이기 때문에 오해하실 필요는 없고, 난 보험료 저렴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빼고 일반 병원에 가서 간병인을 쓰셔라. 그러니까 여기서 또 뭐 아마 한 개 더
네, 그런데 여기에서 또 보험료를 부담스럽다, 만 원
정말
아, 있으실, 있으실 수 있죠.
초반대로, 만 원 초반대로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또 <clears throat> 준비를 했습니다.
있으실 수 있죠. 네.
바로 이 설계입니다. 여기 보험료를 보시면 만 이천칠백팔십 원입니다.
아우, 거의 운전자 보험이네, 운전자
아,
네, 운전자 보험이죠.
보험. 네.
이제 일반 병원에 가셔가지고 간병인을 쓰신 건 십오만 원은 이제 동일하지만 요양병원, 네, 빠진 건 아닙니다.
아, 요양병원이 빠졌구나. 아, 만 원.
요양병원이, 요양병원에 입원을 하셨을 경우에 입원하셨고 간병인을 쓰시면 일만 원 보장이 됩니다. 간병인 보험을 가입하시려면은 요양병원이 중요한 건 당연히 알고 계시겠지만 솔직히 요양병원을 먼저 가진 않거든요.
그쵸, 그쵸.
그건 나중에 재활이나. 그쵸.
일단 병원을 먼저 가신 다음에 거기에서 다시 재활을 하려고 요양병원을 가신 거기 때문에 만 칠천 원도 부담스럽다 하시면 저는 이게 만 이천칠백 원도 추천드립니다.
맞습니다.
자, 이거 만 이천 원짜리도 저는 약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,
네.
네네.
자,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아프시면 일단 일반 병원 가실 거고, 근데 요양병원은 어쨌든 일반 병원 끝나고 나서 재활치료라든지 요런 거 받으실 때 넘어가시는 구간들인데, 예를 들어 이 둘 중에 선택지를 놓고 하나만 본다 그러면 일반 병원에서 이십 일 동안 내가 있고 그 다음에 요양병원 이십 일 동안 갔다. 그럼 일반 병원에서 간병인을 쓰시는 게 금액적인 부분이 더 크실 거라는 거죠. 보험의 목적은 일단 위험 대비를 했었을 때 보장이 괜찮냐를 봤었을 때 요것도 정말 부담되시는 분들한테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추천, 이게 저희들이 조금 조금씩 빼긴 했는데 진짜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저희가 진짜 정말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 그 상품들을 갖고 왔기 때문에 나쁘게 보실 필요는 없고, 정말 부담스러운 분들은 조금씩 이런 부분들 감안하셔가지고 가입했으면 좋겠다라는 거.
네.
그렇죠. 충분히 이제 비교해 보시고. 자, 오늘 최강보험이 진짜 자식된 마음으로 이 간병인 보험 가입을 고민하고 계신 부모님들을 위해 좀 최소보험료로 저희가 준비를 해보았는데, 분명히 그러니까 보험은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 아까 요양병원을 넣느냐 빼냐, 간호통합 서비스를 뭐 넣느냐 빼냐, 꼭 정답은 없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당연히 뭐 다 저희 프로님들 설명하셨지만 여유가 되시면 다 풀 세팅 하시는 게 좋고, 어 내가 정말 가입을 하고 싶은데 <laughs> 아, 이거 프로 다 가입하시는 거죠.
풀 세팅? 풀 세팅은 뭐야?
다.
<laughs> 아, 최대한 보험료에 맞춰서 해라.
네네. 가입하실 수 있는 특약은 다 챙기시는 거죠.
<laughs>
안전하게. 근데 뭐 저는 아까 그런 요양병원이나 이런 건 다 그러니까 생각 차이인 것 같아요. 어떤 또 분들은 요양병원이 제일 비싼 이유가 제일 많이 쓰니까 비싸다 하면서 요양병원은 꼭 넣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
네.
뭐 그분 말도 틀린 건 아니고 다 이유가 있으니까. 근데 저희는 이제 준비한 이유가 아, 요렇게 요렇게 비교해 보시고 내가 정말 금액이 부담스러워서 가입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거니까 다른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 오늘 저희 최소보험료 준비해봤는데요. 요 간병인 보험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기 카톡이나 요 위에 전화번호 여기 여기 놀러 전화 주시면 저희 최강보험이 언제든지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러면 지금까지 최강보험이었습니다. 안녕.
구독.
좋아요.
딸랑딸랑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